Hey guys! 영어를 쉽게, 재밌게, 가볍게 트렌디한 랭디의 칼입니다. 영어 공부하다 보면 피할 수 없는 그 녀석, 바로 가정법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설명을 보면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혼합 가정법까지? 아우, 이건 뭐 하나를 배우기 위해 두세 개를 알아야 하는 것 같잖아요. 이제 이런 어려운 말은 잊어버려도 돼요. 제가 오늘 원어민들이 이해하는 방식으로 가정법 깔끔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영어 인생 마지막으로 제대로 마무리하고 넘어가자고요. 하지만 접근 방식이 쉬운 만큼 더 중요한 건 반복이니까 뒤쪽에서 저랑 연습까지 꼭 직접 해보셔야 해요. 일단 가정법에서는 무조건 거리감이라는 키워드를 기억하세요. 그리고 가정의 정의를 되짚어보고 어디에서 거리감이 나오는지 볼게요. 사실이 아닌 또는 불분명한 것을 사실인 것처럼 정함. 예를 들어 내가 책을 읽는다면 이건 실천에 옮기면 사실이 되는 상황이죠. 가정이 아니라 조건이라고 해야 돼요. 하지만 내가 차은우라면은 일어날 가능성이 적은 불분명한 상황이니까 가정이 맞아요. <laughs> 이처럼 가정이 다루는 건 실현 가능성이 적은 상황들이에요. 사실과 거리감 있는 상황을 상상하면서 후회, 부러움, 추측의 뉘앙스를 띠죠. 바로 여기, 거리감. 이게 가정법의 핵심 키워드예요. 한국어에선 보통 뭐뭐라면 뭐뭐 할 텐데 이런 어미를 통해 가정과 현실 사이에 거리감을 만들어요. 하지만 영어에서는 어미가 아닌 동사와 조동사의 시제를 변경함으로써 거리감을 만들어요. It's called distancing. 예를 들어 내가 테일러 스위프트와 결혼한다면 행복할 텐데, 이건 현재 상황에 대한 가정이죠. 원래 문장은 이렇게 현재 형태인데 여기서 문장 속 동사와 조동사를 의도적으로 현재 형태 대신 과거 형태로 쓰는 거예요. 현실과 다른 느낌이 들도록 거리감을 만들어주는 거죠.
If I marry Taylor Swift, I will be happy. If I married Taylor Swift, I would be happy.
과거 상황에 대한 가정도 똑같아요. 내가 테일러 스위프트와 결혼했더라면 행복했을 텐데. 상상하는 과거 상황보다 한 단계 더 과거인 과거 완료 형태를 써서 거리감을 주면 끝!
If I married Taylor Swift, I would be happy. If I had married Taylor Swift, I would have been happy.
어때요? 거리감 키워드만 기억하면 가정법 어렵지 않죠? 확실히 이해하기 위해 각각 예시 하나씩 더 볼게요.
If I were a boy, even just for a day.
If I were a boy, even just for a day, I'd roll out of bed in the morning. 난 지금 여자이지만 내가 만약 남자라면 이라고 실제와 거리가 먼 상황을 상상하고 있어요. 현재 상황에 대한 가정이에요. 그래서 현재와 거리감을 만들기 위해 if I am a boy가 아니라 if I were a boy라고 일부러 과거 형태로 말하는 거죠. 여기서 were, 이거를 과거 시제로 이해하지 말고 거리감을 주는 장치로 이해하면 됩니다.
If I had only known you were coming, I would have prepared something more royal.
If I had only known you were coming, I would have prepared something more royal.
상대방이 방문할 걸 몰랐기 때문에 내가 과거에 미리 알았다면 이라고 가정해요. 과거 상황에 대한 가정이에요. 그래서 know와 would prepare 대신 had known과 would have prepared로 과거 상황과 거리감을 만들죠. 자, 이해는 이 정도면 충분하고 이걸 바탕으로 직접 해봐야 영상을 꺼도 머리에 남아요. 이 문장들 한번 직접 채워보세요. 내가 너라면 그 일을 받아들일 텐데. If I were you, I would take the job. 그들이 진실을 안다면 속상해야 할 텐데. If they knew the truth, they would be upset. 내가 뉴욕에 산다면 주말마다 센트럴 파크를 갈 텐데. If I lived in New York, I would visit Central Park every weekend. 내가 트랭디를 미리 알았다면 영어가 훨씬 빨리 늘었을 텐데. If I had known 트랭디 earlier, my English would have improved much faster. 그가 사과했더라면 그녀가 그를 용서했을지도 몰라. If he had apologized, she might have forgiven him. 네가 나에게 제안했다면 기꺼이 승낙했을 텐데. If you had suggested it to me, I would have accepted happily. 좀 감이 잡히시나요? 가정법은 사용하는 상황에 거리감을 둔다를 기본으로 현재 상황엔 과거형 동사와 조동사, 과거 상황엔 과거 완료형 동사와 조동사, 이렇게 한 단계 이전의 시제로 동사 자리를 채우면 끝이에요. 한국어와 영어, 뿌리부터 다른 두 언어의 차이가 있는 건 너무나도 당연해요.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건 영어도 결국 한국어 같은 언어라는 거. 그래서 영어 성장의 핵심은 암기가 아니라 실제 사용법 이해인 거죠. 그럼 다음에도 영어의 핵심만 골라낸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다음 주에 또 봐요. Bye!